환영합니다. 제 앞에 GARMIN Forerunner 구백육십오가 있습니다. 오, 이 시계를 iPhone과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해야 할 일은 시계를 켜는 것입니다. 라이트 버튼을 눌러서 길게 누르면 시계를 켤 수 있습니다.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다가 화면에 GARMIN 로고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세요. 로고가 보이면 버튼을 놓고 시계가 부팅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제 언급할 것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시계를 iPhone과 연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시계의 설정으로 연결, 기본적으로 시계가 새 것이거나 공장 초기화된 상태라면, 두 번째 방법은 시계가 이미 설정된 후에 설정을 통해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 시계는 사실 전화와 연결하지 않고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설정 과정을 통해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설정을 통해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보시다시피 시계가 켜졌고 화면에 언어 목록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시계가 새 것이거나 공장 초기화된 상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야 합니다. 이제 시계를 재설정하는 과정을 통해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언어 목록이 보이면 시계에서 사용하고 싶은 언어를 찾아서 탭하여 선택하세요. 제가 잘못된 언어를 선택한 것 같아요. 한번 보죠. 그럼 다시 돌아가서 영어를 선택해 볼게요. 좋아요. 언어를 선택하면 시계를 전화와 연결할 것인지 물어보게 됩니다. 그걸 하려면 시작 버튼을 눌러서 확인하세요. 그러면 시계가 연결 모드로 들어갑니다. 화면에 큐알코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계를 연결할 iPhone에 Garmin Connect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오 iPhone에서 인터넷 연결과 블루투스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럼 앱스토어를 열어보세요. 앱스토어에서 검색을 탭하고 검색창을 탭한 후 Garmin Connect를 입력하고 검색을 탭하세요. 그러면 목록에서 이 애플리케이션을 볼 수 있을 거예요. Garmin Connect. 그걸 탭하여 선택한 다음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려면 받기 버튼을 탭하세요. 좋아요. 앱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를 탭하여 열 수 있습니다. 앱에서 블루투스 장치 팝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이면 허용을 탭하세요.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가 나타날 거예요. 로그인 페이지가 아닐 거예요. 하지만 로그인하거나 계정을 만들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오, 계정이 없으시다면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 새 계정을 만들고 그걸로 로그인하세요. 하지만 계정이 있다면 로그인을 탭해서 기본적으로 계정에 로그인하세요. 저는 이미 계정이 있으니까 로그인 버튼을 탭할게요. 먼저 여기서 체크박스를 선택하고 그리고 다음을 탭한 다음 로그인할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할 거예요.
좋아요. 로그인한 후에는 보통 앱이 거의 즉시 근처의 장치를 검색하기 시작합니다. 음, 보시다시피 권한에 대한 또 다른 팝업이 나타났습니다. 이건 알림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iPhone에서 시계로 알림을 받으려면 이 권한을 허용해야 합니다. 신경 쓰지 않으신다면 거부하셔도 됩니다. 보시다시피 앱이 우리의 시계를 감지했습니다. 계정에 연결된 장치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장치를 자동으로 검색하기 시작할 거예요. 계정에 장치가 연결되어 있다면 앱에서 더 많은 옵션 아이콘을 탭하고 GARMIN 장치를 탭한 다음 장치 추가를 탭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이제 앱이 당신의 시계를 감지하면 연결됨을 탭하세요. 이 팝업이 보이면 페어링을 탭하세요. 알림에 대한 일반 권한을 허용하세요. 여기서 다음을 탭하세요. 여기서 수면 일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수면 중 방해 금지 모드를 사용하고 싶을 때 유용해요. 이 모드는 기본적으로 모든 알림을 음소거하고 수면 중 화면을 어둡게 해줍니다. 일어나면 기능이 꺼져서 시계를 정상 사용 가능. 편집을 탭하면 취침 시간을 탭하고 원하는 시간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즉 기본적으로 당신이 잠자러 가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은 당신이 자러 가는 시간 또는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일정이 활성화되어야 하는 요일을 선택하거나 체크하거나 체크 해제할 수도 있어요. 완료를 탭한 다음 다음을 탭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걸음수, 고도, 물 섭취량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그런 것들입니다. 아니면 기본 목표 유지하기를 탭해서 기본 목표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편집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유령을 편집하려면 편집을 탭하세요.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사용자 정의를 선택하고 매일 걷고 싶은 걸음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올라간 층수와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간단히 탭해서 값을 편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을 탭할 수 있어요. 다음은 전체 캘린더 접근입니다. 이건 시계에서 캘린더의 이벤트에 대한 알림을 받고 싶을 때 유용해요. 탈출을 탭하시면 됩니다. 허용을 탭하고 전체 접근, 허용을 선택하세요. 지역 날씨나 추적과 같은 기능을 사용하려는 경우 유용합니다. 자전거를 타거나 달리면서 지도로 경로를 추적할 수 있어요. 원하지 않으면 건너뛰기를 탭하시면 됩니다. 이 기능이나 기능들을 사용하고 싶다면 건너뛰기를 탭할 수 있고 허용을 탭한 다음 앱을 사용하는 동안 허용을 탭하세요. 그럼 다음 동기화를 탭할 수 있고 이제 마무리할 수 있어요.
여기 시계에 대한 튜토리얼이 있는데 저는 그냥 건너뛰기를 눌러서 이걸 생략할 거예요. 이제 홈페이지를 볼 수 있어야 하고 그 위에 우리 시계의 아이콘이 있어야 해요. 그리고 더 많은 GARMIN 장치를 탭하면, 아, 제 실수예요. 설정이 아니라 여기 있는 GARMIN 장치를 탭하면 장치 목록에서 Forerunner 구백육십오가 보여야 해요. 물론 시계로 돌아가면 시계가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이렇게 설정 과정에서 시계를 페어링하는 거예요. 이제 iPhone에서 시계를 분리할 거고 설정을 통해 할 거예요. 정말로 좋아요. iPhone의 설정으로 가서 시계를 제거하세요. 확실히 좋아요. 그래서 설정을 통해 시계를 페어링하려면 시계가 감지될 수 있도록 페어링 모드에 들어가야 해요. 그걸 하려면 시계에서 위쪽 버튼을 눌러서 메뉴를 열어야 해요. 그런 다음 메뉴를 스크롤해서 연결성이라는 옵션을 찾아야 해요. 탭하세요. 전화기 탭 후 아래로 스크롤해 전화 페어링을 탭해야죠. 시계가 페어링 모드로 들어갈 거예요. 애플리케이션과 Garmin Connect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할 수 있어요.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어서 열어볼게요. 로그인을 해야죠. 저는 이미 로그인 되어 있어서 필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이미 로그인한 상태에서 시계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앱이 장치를 자동으로 찾고 있지 않아요. 장치를 감지하기 시작하려면 더 보기를 탭하고 GARMIN 장치를 탭한 다음 장치 추가를 탭하세요. 그러면 검색을 시작하고 시계를 감지할 거예요. 연결된 것을 탭하고 기본적으로 이전에 했던 것과 같은 단계를 따르면 돼요. 그래서 페어링을 허용할지 거부할지 선택하세요. 물론 허용할 필요는 없어요. 필수는 아니지만 알림을 보고 싶다면 허용하고 다음을 탭하세요. 수면 시간과 목표, 동기화, 끝. 음. 지금은 튜토리얼을 잠시 건너뛰고 잠깐 시계 아이콘이 아마도 보일 거예요. 그리고 GARMIN 장치로 가면 여기에서 당신의 시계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시계를 iPhone과 페어링하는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비디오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